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사월 월간 안전교육으로 직업병에 관하여 진행하겠습니다. 불규칙한 생활 패턴과 장시간 운전을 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시간적인 압박과 많은 위험 요소들로부터 기본적으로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계실 텐데요. 이러한 스트레스와 신경과민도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이 되며 여러 이유로 발생하게 되는 직업병을 방치하게 되면 더 큰 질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새벽부터 납품을 할 때도 많고 밤늦게 작업을 하시다 보면 바이오리듬이 깨져 수면 장애로도 쉽게 이어집니다. 수면의 질이 저하되면 낮이나 밤이나 하루 종일 피곤함이 이어져 졸음운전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수면 장애를 포함하여 현대사회에서 대두되는 정신질환 중 하나인 우울증도 많은 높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기사님 혼자서 말없이 운전하며 다니시기도 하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과의 접점이 부족해서 외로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환경과 상황 등 복합적으로 다가온 우울 증상이 많은 분들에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인 신체적 질환입니다. 장시간 운전과 차안 생활로 인해 뇌심혈관 질환과 요통, 관절염 등 근골격계 질환을 많이 보인다고 하네요. 우리 기사님들 중에서도 조금씩 신체적으로 불편한 부분들이 하나씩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육체적, 정신적으로 건강이 바탕이 되어야 우리의 삶이 보다 웃을 수 있는 나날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스트레칭 영상과 함께 월간 안전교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운전자 여러분의 피로를 조금이나마 경감시켜줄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까요? 운전을 하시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상체가 앞으로 기울이면서 어깨와 목이 뻐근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 이때 잠깐 빨간불이 켜졌을 때 신호대기가 있을 때 네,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운전대에서 손을 놓으시고요. 자, 놓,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시선으로 사이드미러 보시고 그대로 상체를 트세요. 이렇게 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사이드미러 보시고 상체를 트세요. 음. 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제자리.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네, 허리와 어깨, 목 쪽을 가볍게 풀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다음 스트레칭은요, 목도 풀어주고 거북목도 예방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어, 스트레칭이 보통은 늘리는 거지만 이번에는 좀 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어, 운전대 뒤에 보시면 목받침대가 있잖아요. 이 목받침대에다 머리를 대시고 그대로 목으로, 머리로 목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쭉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네, 쭉 밀어주고 턱을 당겨주면서 쭉 밀어주세요. 밀어주고 풀고 잠깐 계셨다가 한 십 초 정도 쉬었다가 한 번 정도 더 반복합니다. 네.
힘이 어디로 들어가는 걸 느끼시나요? 등 뒤로 쭉 타고 내려가면서 가슴이 펴지는 걸 느끼시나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네, 거북목도 예방하고 네, 목도 어깨도 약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네, 이번 동작은요, 어, 목이 아픈 사람들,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스트레칭입니다. 목이 아픈 사람이, 목 디스크가 있는 분이 고개를 돌린다거나 하는 동작은 오히려 목을 더 손상시켜주는 원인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에 목, 어, 거북목 증후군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 손으로 먼저 목 뒤를 잡고, 잡고 팔꿈치를 앞을 향해서 팔의 무게로 몸을 내린다는 상태에서 반대쪽을 이렇게 바라봐 줍니다. 약 십 초 정도 바라보시면 됩니다. 네, 팔, 구, 십. 네, 앞에 보시고요. 손 바꿔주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손으로 목 뒤를 잡으시고 팔꿈치 앞을 향하게 하신 다음에 떨어뜨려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반대쪽을 보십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한 동작을 하면은 네, 목에 무리는 가지 않으면서도 목을 편안하게 풀어줄 수 있고 가동 범위도 훨씬 더 넓혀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네, 이번에는 손풀기 동작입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요, 차의 진동으로 인해서 네, 손의 피로가 많이 생깁니다. 어, 자, 이걸 막아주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아주 쉬운 방법이에요. 네, 손을 이렇게 젖혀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물론 이 방법도 좋지만 그 전에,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여러분 보시면 가운데 중지 있죠. 그 소-, 중지를 먼저 한번 이렇게 쭉 당겨주고, 네, 십 초 정도 당겨줬다가 놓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당겨주세요. 훨씬 더 네, 피로 푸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네, 중지 손가락을 먼저 젖혀주시고 풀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신다면 손에 피로 푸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어떠세요? 잘 스트레칭 되셨나요? 네. 네, 이번 동작은 팔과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들 운전하시다 보면 정말 많이 아프죠? 어깨가 많이 아프시죠? 자, 그걸 푸는 동작입니다. 먼저 한쪽 손을 먼저 하면, 먼저 왼손으로 한다면 오른손으로 네, 밑에서 받쳐서 자, 팔꿈치 쪽에다 갖다 대시고요. 이때 보통은 뭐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저는 그걸 원하는, 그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좋은 스트레칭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손으로 윗팔을 그대로 쭉 한 번 더 이렇게 감싸주세요. 감싼 상태에서 쭉 당겨주세요. 네.
당겨주신 상태에서 당겨서 십 초 정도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훨씬 더 강도가 세지면서 쉽게 어깨와 그 견갑골 뒤쪽, 네, 그 다음에 겨드랑이, 옆구리 쪽까지 다 어, 스트레칭이 되는 동작입니다. 이번엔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했으면 왼손으로 받쳐주고, 자, 왼손으로 쭉 위팔을 당겨서, 네, 그대로 당겨, 스트레칭 해줍니다. 네, 훨씬 더 강도가 세게, 네, 시원하게 풀리는 스트레칭입니다. 십 초 정도에서 십오 초 정도 해주시고 놔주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따라해보니까 시원하시죠? 네. 네, 우리가 승용차를 운전하든, 어, 화물차를 운전하든 장시간 운전을 하면 참 피곤하잖아요. 그래도 승용차는 우리 몸에 맞게끔 운전하게, 운전이라든지 이런 장치들, 그 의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데요. 어, 화물차는 좀 그런 부분이 좀 미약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장시간 운전하다 보면 많이 아프고, 예, 어, 다리에 힘도 없고, 네, 내릴 때 보면 다리도 휘청거리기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 풀어줄 수 있는, 예, 스트레칭인데요. 원래 의자에 앉을 때는 여기가 그 무릎 뒤까지 의자가 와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정이잖아요. 자, 이럴 때 하는 방법입니다. 무릎 아래쪽으로 손을 넣어서 받쳐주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어, 뭐 그게 뭐, 뭐 대단한 스트레칭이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손을 떼고 한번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하는 거하고요. 어, 받쳐주고 받쳐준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훨씬 더 뒤쪽 근육들이 잘 당겨지면서 무릎에 다리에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받쳐준다, 다리를 들어준다, 자, 그 다음에 몸통 쪽으로 당겨준다. 자, 네, 이렇게 하시면 네, 훨씬 더 네, 시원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다리도 풀렸으니 다시 운전할까요? 네, 차에서 운전하고 내리시면 어, 무릎도 아프고 다리에 힘도 없고 힘드시죠? 이때 뭐 휴게소 들려서 화장실 가기 전에 잠깐 차에서, 차에서 내려서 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넘어지지 않도록요, 차를 잡거나 뭐 벽 같은 데가 있으면 잡으시고요. 어, 한 손으로 발 뒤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어, 이걸 알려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신다면 그냥 다리 앞에 부분 좀 스트레칭 해주는 게 단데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상체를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숙여보세요. 그러시면 가슴은 쫙 펴지고요. 네, 시선 앞에 멀리 보시고요. 네, 등 쪽은 당겨주시면서 오, 상체까지 시원하게 풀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하시고 나면 내리시고요. 동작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 먼저 넘어지지 않도록 벽이나 차를 잡고요. 자, 그 다음에 다리 뒤로 잡으시고 상체를, 포인트는 뭐다? 앞으로 살짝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숙여준다. 시선 멀리 보시고요. 네, 등이 쫙 조여지고요. 가슴은 쫙 펴지고요. 네, 어우 시원해. 네, 직접 해보세요, 여러분. 정말 저도 이런 거 알려드리지만 너무너무 시원하고, 네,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법들입니다.